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1월 27일 자, 잉글랜드 FA컵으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토트넘 홈에 맨체스터 시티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자, 그러면 잉글랜드 FA컵 토트넘과 맨시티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의 모든 분석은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97회차, 98회차, 자, 가족방에서 프로토픽 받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처럼 프로토픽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런 조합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토트넘과 맨체스터시티로 자, FA컵으로 자, 짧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새벽 5시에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이라는 토트넘 홈에서 맨시티가 원정 경기에 나서는 경기죠. 자, 두 팀 뭐 최근 5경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일단 뭐 토트넘 에버턴 이기고 브라이턴 졌지만 본머스, 번리, 맨유한테 비기면서 현재 공식 5경기는 3승 1무 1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토트넘이죠. 지금 뭐 손흥민 빼고는 거의 뭐 토트넘도 완전체에 돌아왔던 모습이고, 그에 반면 맨시티는 뭐 다 돌아왔다고 저는 봅니다. 홀란드, 데브라이너 뭐 이런 선수들이 다 지금 돌아왔기 때문에 맨시티도 완전체지만 이 FA컵에 과연 휴식기가 많았던 경기지만 뭐 이 경기에 풀 전력으로 나올지, 일단은 맨시티는 토탈 5경기 동안 전승을 하고 있습니다. 플루미넨, 에버턴, 세필드, 허더즈필드, 뉴캐슬은 이기면서 현재 5전 전승을 하고 있는 맨시티고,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21년 8월 16일부터 5경기 보시면 토트넘이 이기고 맨시티가 이기고 토트넘이 이기고 무승부. 일단 뭐 상대 맞대결은 뭐 5경기 중에 토트넘이 3승 1무 1패로 좀 맨시티한테 좀 최근 전적에서는 조금 강한 면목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현재 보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맨시티의 강한 손흥민이 일단 현재는 없다는 점이고, 국내 구매율을 한번 보시더라도 일단은 맨시티 승으로 압도적으로 1순위, 그 다음에 무승부로는 2순위, 토트넘 승으로는 3순위를 현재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외 배당 정배를 보시더라도 일단 맨시티 쪽으로 1.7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토트넘 역배인 4배당을 넘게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승부 4.3 정도 배당을 받았지만 무승부 배당도 현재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토트넘과 맨시티로 한번 짧게 한번 보셨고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자, 결론까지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자, 토트넘과 맨시티로 경기 양상 결론을 확인해 되면은 일단 맨시티 승리를 보고 토트넘은 부상자들의 공백과 메이저 대회 차출 이슈로 남은 선수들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 중에 있고, 그러나 맨시티 상대로는 고전이 예상이 되죠. 특히 벤타쿠르의 파트너 나서는 스킵과 호이비에르 경기력이 들쑥날쑥하기에 데브라이너와 실바, 로드리 등 맨시티 상대로 경기 주도권을 쥐기는 현재 어려운 상황이죠. 자, 맨시티가 승리하고 다음 라운드로 원정 경기지만 다음 라운드로 갈 것으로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맨시티 승과 자, 오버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